형제들아, 지혜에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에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듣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네, 감사합니다. 조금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 절 시작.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 아이가 되라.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악에는 어린아이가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지혜는 장성한 사람이 되라.
좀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지금 계속 사도 바울이 방언과 예언을 얘기하다가 갑자기 십사 장에서 지혜와 악에 관한 이야기를 뜬금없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비유로 얘기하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뭐냐면 여러분, 지혜로울 때는 지혜롭지 못한 유치한 아이처럼 되지 말라 이거예요. 그러나 악에는 어떻게 하라? 순전한 아이처럼 되라 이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방언의 이야기, 예언의 방언의 은사에 관한 이야기를 쭉 했잖아요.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가지고 자신이 과시를 한다? 이게 지혜로울 때 지혜롭지 못한 유치한 아이와 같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그것이 뭐냐? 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하나님 위에 앉아버린 악이라는 게 여러분 뭐 칼 가지고 찔러가지고 뭐 살이나 그것만 악이 아니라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에 내가 앉는 것이 그게 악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이십 절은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왜 이 고린도, 우리는 좀 이해가 안 되죠? 아니 무슨 방언을 막 공예배 이야기를 하고 자기 은사를 막 자랑을 할까? 근데 그 당시 이천 년 당시에 이 고린도 교회의 분위기가 그래요. 세상의 그 분위기가 어떤 분위기냐면 여러분, 자신의 지위와 능력을 과시해서 사회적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시대가 그 시대예요. 그러니까 그 문화가 교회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그 방언이 과시해서 뭔가 자기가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자연스럽게 교회 안에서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조금 뭐 이해하기, 야 무슨 방언을 자랑하고 뭐 이렇게 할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당시 문화가 그렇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에겐 정말 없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 교회 안에서 여러분 자랑하는 거 없습니까? 예전에 저 그런 분 봤어요. 제가 섬겼던 교회에서, 처음에 제가 섬겼던 교회에서 어, 권사님이 한번 이제 이사 오신 거예요. 이제 집이 멀어서 이제 가까운 교회로 오셨는데 그분이 지금의 그 사랑의 교회, 이제 오정현 목사님 계시기 전에 옥한호 목사님이 계셨을 때, 옥한호 목사님은 제자 교육이잖아요. 평신도 교육이거든요. 거기는 평신도 교육을 아주 진짜 흔히 말해서 빡세게 합니다. 거기서 모든 과정을 다 공부하고 오신 권사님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아, 자부심이요 어마어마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 수료를 다 마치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그분들은 어떤 테스트를 마치냐면 목사님들 앞에서 설교해요. 어, 그분들은 목사님 앞에서 설교를 합니다. 그러니 그걸 통과했으니 얼마나 자부심이 강했어요. 근데 그게 독이 되더라고요.
남들을 이렇게 바라보더라고요. 나는 그런 사람이야. 그게 지금 고린도 교회와 똑같은 모습이에요, 여러분. 여러분 혹시 그런 모습 없어요? 나는 모든 과정을 다 마쳤어. 나는 방언을 하는 사람이야. 아, 나는 뭐, 뭐 하는 사람이야. 이런 것들을 교회 안에서 뭐 하는 거예요? 자랑하는 거예요. 혹시, 혹시 아까도 마, 말씀드렸죠. 어제 그 교회 우리 세미나 갔을 때도 아유, 교회가 뭐 그냥 큽니다. 아주 큽니다. 네. 혹시 내 교회가 큰 교회라고 자랑한다? 별 차이 없는 거예요. 그런 게 바로 지금 뭐예요? 고린도 교회가 어, 자기의 은사들을 자랑하는 그런 거예요. 아, 우리 교회 와봐. 우리 교회, 아, 야, 우리 교회 성가대 너무 멋있어. 우리 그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 와 보라라는 제목이 있잖아요. 와 보라. 우리 그거 가지고 많이 새가족 그런 어떤 뭐야 축제할 때 많이 해요. 와 보라. 야, 우리 교회 와봐. 우리 교회 목사님 말씀 너무 좋아. 야, 우리 교회 성가대 너무 좋아. 우리 교회 찬양도 너무 좋아. 그 와보라가 그 와보라가 아니에요. 그 와보라는요, 내 삶 속에 들어와봐. 내가 어떻게 예수님을 쫓고 있는지 네가 와서 내 가정 속에 와서 한번 봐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건데 우리는 그걸 그렇게 적용해요. 교회 와서 이거 한번 봐봐. 우리가 그걸 자랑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안에도요, 고린도 교인들이 자랑하는 그런 모습이 있단 말이죠, 여러분. 혹시라도 내가 그런 모습이 있다면 오늘 말씀 잘 들어보세요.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도 바울은 그걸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십일 절 시작. 율법에 기록된 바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른 방언을 말하는 자와 다른 입술로 이 백성에게 말할지라도 그들이 여전히 율법에 기록된 바, 여기서 말하는 율법인 건 뭐예요?
듣지 아니하리라.
구약 성경이고, 구약 성경에 뭐를 말하냐면 이사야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사야가 어떤 선포를 했냐면 북이스라엘 향해서 북이스라엘 향해서 너희들 멸망한다, 멸망한다. 어디에 멸망하냐 여러분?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라는 나라에 멸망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언어와 앗수르가 사용하는 언어는 달라요. 근데 앗수르라는 나라가 이 이스라엘을 지배하면서 그들의 언어를 이야기를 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서는 그 언어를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그게 무슨 명령을 하는지도 못 알아듣겠고, 그게 곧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왜 심판일까요? 오늘 이 시간에 내가 이 자리에서 여러분 제가 방언으로 이야기한다. 방언으로 설교. 나 방언 잘하니까. 나 방언 잘하니까 내가 여기서 랄랄 하면서 방언으로 막 어? 설교한다. 그럼 여러분 알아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 아까 우리 윤경미 권사님이 기도하실 때 여러분 아멘 아멘 하셨어요. 왜 아멘 하셨습니까?
왜? 알아들으니까 하는 거예요. 성경에 그 지난 시간에 공부했죠? 너희가 듣기 때문에 아멘 한다 그랬어요. 근데 내가 이 자리에서 방언으로 막 랄랄라 하면서 여러분들이 설교를 하면 아무도 못 알아들어요. 여기 통역의 은사 받은 분은 없잖아요. 아무도 못 알아들어. 그럼 그게 곧 뭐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분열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그게 곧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뭐라는 거예요? 공예배에 방언하지 말라. 공예배에 방언하지 말라. 자, 이십이 절. 자, 시작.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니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거요? <laughs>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에요? 이 말이 쉽게 얘기해서 이거예요, 여러분. 오늘 아주 좋은 예화가 될 것 같아요. 우리 여기 새 가족 오신 분이 있었고 신앙생활 어느 정도의 신앙생활 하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네, 보세요, 여러분. 제가 만약에 여기서 막 방언으로 막 이야기하면 오늘 이렇게 오신 분들이 오, 교회가 신령하다. 야, 나 예수 믿어야지. 그럴까요? 뭐라 그럴까요? 이, 이 지금 방금 읽었던 이 이십이 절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그렇게 보인다는 거예요. 혹시나 너희가 방언으로 막 기도해서 옆에 오늘 교회 지나가는 사람이 또, 야, 야, 여기 신령하네? 하면서 들어올 사람이 누가 있겠냐 이거예요. 너가 백 번의 방언으로 한다 하도 그들이 믿지 않는 자들이 이, 아, 이 자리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대로 예언은, 예언은 뭐라 그랬죠? 미래를 얘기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랬어요. 예언은 말씀을 받은 자, 말씀을 전하는 자라 그랬어요. 그러면 예언은 오히려 반대로 뭐예요? 그들을 이 자리에 앉게 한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왜 예언은 그렇게 할까요? 그 답이 이십삼 절에 쭉 보면 있어요. 자, 이십삼 절. 자, 시작. 그러므로
그러므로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으로 말하면 알지 못하는 자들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아까 여러분 미친놈. 저 그래서 여러분 한번 여러분들 보세요. 새 가족. 우리 이렇게 오셨는데 새 가족이 생겼어요, 여러분. 새 가족 언제 데리고 와야 돼요, 교회?
언제 데리고 와야 돼요? 뭐 아무 때나 데리고 와야지 뭐 언제 데리고 와야겠어요? 금요일 날 데리고 오면 힘들어요. 왜? 우리 금요일 막 기도할 때 방언으로 막 기도하잖아. 근데 처음 교회 신앙생활 금요일 데리고 오면요, 뭐라 한다고요? 미쳤다 그런다고요. 그러니까 지혜로워야 돼요. 새 가족을 데리고 와도 언제? 어, 주일날. 어, 지혜로워야라는 거예요. 이거 지금 그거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말로 성경을 번역해서 뭐 미쳤다라고 하지만요, 원어로 번역 어떤 거냐면 발광한다는 거예요. 발광. 저것들 발광한다고. 어, 방언으로 기도하고. 그러니까 지혜로워야 돼요, 여러분. 뭐 그렇다고 또 여러분들이 금요일날 새 가족 들고 왔다? 아, 그럼 전 방언 안 하면 되지. 새 가족 오셔서 언제 방언 안 하면 되지. 지혜로워야 된다는 거죠. 자, 이십사 절, 이십오 절. 자, 시작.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니라.
이십오 절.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자, 그러면 지금 방언과 예언이 비교가 되고 있잖아요. 방언은 지금 사도 바울이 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너희들 그렇게 알아듣지도 못하는 방언, 그런 공예배 하지 말라 이거예요. 왜냐하면 그거 듣지 못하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미쳤다 얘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언, 다시 말하면 말씀을 전하는 자는 어떤 일이 일어난다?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의 판단을 받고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된다. 이게 무슨 뜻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 예언하는 자, 그 말씀을 듣는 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자리로 들어오는데 그 사람의 심령에 뭐 하는 거예요? 말씀이 예, 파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을, 말씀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이 제일 먼저 고백하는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이 제일 먼저 고백하는 게 뭐냐면, 난 아무것도 아니구나. 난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 같은 존재가 이런 존재였구나. 나 같은 존재 정말 쓸모없는 인간이구나. 그게 뭐예요? 예언, 말씀을 전한 자의 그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보다 예리하여 너의 마음, 뭐 심령과 골수와 다 쪼개버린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여러분 눈으로 골수 보여요?
뼈 보여요? 말씀이 그 보이지 않는 것까지 들어가서 다 쪼개버린다는 거예요. 말씀이 그렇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니까요, 말씀에 뭐라 그랬냐면 한번 넘겨주실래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네, 찔려.
찔려.
그 마음에 찔려. 뭘 듣고? 방언을 듣고, 말씀을 듣고, 예언을 듣고, 말씀을 전하는 자의 그 말씀을 듣고 그 마음이 찔려서 뭐 하는 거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책망을 듣고 나를 책망하는 거지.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숨은 일들이 뭐예요? 드러난다는 거예요. 뭐가? 무엇이, 뭐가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말씀. 예, 말씀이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예. 자, 우리 하나 더 아까 읽었던 말씀인데 사 장 십이 절 말씀. 말씀이 어떤 역할이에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어, 판단. 뭐가? 말씀이. 그런 여러분, 예언하는 자가 되십시오. 예, 예언하는 자가 되십시오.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십육 절 시작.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결론은 뭐예요?
덕을 세우기 위하여.
이 모든 것이 뭘 하기 위해서? 덕을 세우기 위해. 찬송시. 지금처럼 이 당시에는요, 이 곡조가 있는 가가 아니에요. 곡조가 있는 그 찬송가 아니라면 이 당시에는 시편을 이렇게 읊는 거죠. 그게 바로 이 찬송시를 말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르치는 말씀, 뭐 그 말씀 누가 가르쳤겠어요? 사도 바울이 가르쳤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계시는 뭐예요? 계시는 직통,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는 계시, 말씀. 그 다음에 방언과 통역, 뭐 하나님의 은사. 근데 이 모든 것이 뭘 위한 것이라? 꼭 기억하세요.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덕을 세우기 위함이라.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시작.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고린도 교인들이 자기 방언이 더 크다고 막 서로 뭐야 큰 소리로 경쟁하니까 그러면 순서대로 하라 이거예요. 어, 순서대로 말하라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 조건을 달죠. 뭐예요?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조용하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조용하라 이거예요. 자, 이십구 절 시작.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자, 예언은 아까 뭐라 그랬어요? 말씀을. 자, 그러면 이 당시에 신약 성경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러면 그 말씀을 전한 예언자들은 그 말씀을 누구에게 받은 거예요? 그 말씀 누구한테 들은 거예요? 그들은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의 말씀을 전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제가 그 당시에 성경이 없다 그랬죠. 신약 성경이 없어요. 그러면 제가 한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자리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사도 바울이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앞에 직접 받은 그 말씀이 뭐예요? 그는 계시. 그리고 그거를 그들이 사도 바울의 성도들에게 전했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그 말씀 다 들었죠? 각자가 가서 그 말씀을 뭐 하겠어요? 그 각자가 전한 말씀이 바르게 전하는지 바르게 전하지 않는지 뭐에서 뭐 옆에서 뭐라? 분별하라는 거예요. 이 말씀은. 그 당시에는 성경이 없던 시대이기 때문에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뭐하라? 분별. 아, 내가 들었던 사도 바울의 말씀은 저게 아닌데? 어, 이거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 자, 삼십 절 시작. 만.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자, 이건 뭐예요? 아까 말한 것처럼 예언하는 자는 사도 바울이 전한 말씀을 받은 자고 계시는 직접 하나님 앞에 받은 거예요. 근데 이들이 예언하는 자들이 막 이야기를 말씀을 전할 때 누군가가 직통 계시를 받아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은 너희들은 뭐하라 지금? 잠잠하라. 그리고 그가 얘기하는 그 계시의 말씀이 정말 성령님이 의해서 말씀하시고 있는지를 뭐하라? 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은 교회에 지금 질서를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삼십일 절 시작. 너희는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아, 뭐, 한 예를 들어서 우리 요 말씀은 우리 집사님하고 관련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잖아요. 여러분 그 들은 말씀 어떻게 하세요? 말씀은 지금 뭐예요? 우리가 지금? 지금 여러분 말씀 어떻게 해요? 그 들은 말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여러분?
이 말은 뭐냐면 가르치라는 거예요. 너희가 들었던 그 말씀을 가르칠 때 뭐 더 큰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들은 말씀을 뭐 집에서 뭐 지연에게 가르치고 가르치라 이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가르칠 때 더 큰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어. 자, 삼십이 절. 제가 지금 설명 쭉쭉 하고 넘어가는 겁니다. 자, 시작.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이건 <laughs> 뭘 몰라. 예언하는 자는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절제를 받나니. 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예언은 다시 예언은 뭐 하는 자라고요? 말씀을 전하는 자는요, 그 말씀을 전하는 자 스스로가 절제를 한다는 거예요. 예언하는 자가 이 절제가 없으면요, 이거는요 성령의 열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뭔가 내 스스로가 이 이런 은사들을 절제할 수 있는, 그래서 여러분 어, 성령의 열매 가운데 우리 한번 말씀 띄워줄래요? 자, 성령의 열매 이야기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읽어보세요. 시작. 오직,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그 다음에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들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내가 여러분들이 성령의 안에 뿌리를 두면 정말 큰 뭔 이가 있지 않은 이상은 반드시 무엇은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이 아홉 가지의 성령의 열매를 맺는데 그 마지막이 뭐예요? 절제. 여러분, 사과나무를 심습니다. 사과나무 토양이 좋고 물을 주고 태양이 좋으면 그 사과나무는 반드시 그게 우리라는 거예요. 내가 성령의 뿌리를 두면 반드시 어떤 게 나온다? 절제. 그러니까 은사를 나눌 때 내가 방언을 하는지 예언을 하는지 말씀을 전할 때 내 스스로가 그를 통제하지 못한다? 그건 성령의 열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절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 말씀이에요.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이 스스로가 뭐한다? 절제한다라는 거예요. 예언에 뭐 부흥회 가고 막 기도회 가면은 뭐 막 하면서 막 방언하잖아요. 근데 강대상에서 목사님, 자 그만, 자 그만, 그만. 어떤 사람은 그거 듣지 않고 그거 그게 그 성령의 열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영의 예언하는 자의 영은 스스로를 절제할 줄 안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삼십삼 절. 왜 그러냐? 왜 절제할 수 있느냐? 오늘 핵심이에요. 시작. 하나님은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왜 통제를 해야 되냐? 왜 영의 사람들은 통제해야 되냐? 그 하나님이 예, 질서의 하나님, 화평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 여러분, 교회는 항상 질서예요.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시험에 들 문구죠. 이제 삼십사 절. 아주 그냥 시험에 확 들 문구입니다. 이거는 아주 그냥. <laughs> 자, 읽어봅시다. 시작.
여자는 교회에서 잠잠하라.
아멘. 이거 가지고 내가 그럴 줄 알았어요. 유용치 집사님 요거 가지고 가지고 또 마누라, 아, 마누라 죄송합니다. 네, 아내한테 가서 여, 봤지. 하나님의 말씀이 여자 조용하라 그랬지. 잠잠하라 그랬지. 이게 그 말씀이 아니에요. 자, 끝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여자,
그들에게는 말하는 것을 허락함이 없나니 율법에 이른 것 같이 오직 복종할 것이요.
아까 잠잠하라는 말이 한 세 번 있었어요. 방언을 말할 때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잠잠하라. 누군가가 직접 계시를 받았다고 한다면 예언하는 자들은 잠잠하라. 또 여기서 여자들은 잠잠하라. 이걸 말하려면 여러분 상황을 봐야 돼. 이거를 그냥 문자 그대로 말하면 정말 다 시험 들어요. 근데 이걸 그 당시의 상황으로 봐야 돼요. 왜냐면 은, 그 당시에 이천 년 전에 은사를 받은 자들 중에 여러분 여자들이 많아요. 우스갯소리로, 여러분 우스갯소리로 왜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다음에 그 부활의 소식을 남자에게 전해주지 않고 여자에게 전해줬을까요? 우스갯소리로. 남자에게 전하면 남자는 집에 가서 얘기 안 해요. 여자들은 아, 얘기한다 이거예요. 우스갯소리예요. <laughs> 우스갯소리로. 근데 마찬가지로 그 당시에 이 고린도 교회에 이 여자들의 은사가 많았어요. 근데 여자들이 뭐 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남자들과 막 경쟁을 하는 거예요. 은사를 가지고 막. 이제 그, 그 다음에 이제 삼십오 절 보세요. 그래서 나오는 말씀이 그건 거예요. 삼십오 절 시작. 만일
만일 무엇을 배우려거든 집에서 자기 남편에게 물을지니 여자가 교회에서 말하는 것은 부끄러운 것이라.
교회 안에서 여자들이 네 은사 가져가는 거 가지고 남자들과 이것 다 내가 더 크다 하고 싸우지 말고 차라리 그거 어디 가서? 집에 가서. 집에 가서 남편하고 잘 얘기하라 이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건 뭐예요?
수치스러운 일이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그렇게 얘기하는 건 수치스러운. 이게 뭐 여자들은 조용하라 그러니까 잠잠하라니까 아니 입 다물고 있어야지. 이런 의미가 아니라 이해하시겠죠? 그렇게 하는 것이 여자들이 교회 안에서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이거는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니에요. 선과 악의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에서의 어떤 여성의 품위라고 그럴까? 어, 그걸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자, 삼십육 절. 자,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로부터 난 것이냐 또는 너희에게만 임한 것이냐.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은 한 개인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 공동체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은 나를 통해서 흘러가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런 거라는 거죠. 근데 이게 꼭 하나님의 말씀이 내, 내 거의 것에만 적용되는 것처럼 그래서 내 거를 막 자랑하고 어, 내게 더 큰 은사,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공체, 공동체에게 다 준 거고 그 말씀은 우리를 통해서 흘려 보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아멘. 그래, 아멘. <laughs> 자, 삼십팔 절 합시다. 시작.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어, 삼십칠 절 했나요? 어, 삼십칠 절 시작.
만일 누구든지 자기를 선지자나 혹은 신령한 자로 생각하거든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는 이 글이 주의 명령인 줄 알라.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자기의 목회의 어떤 그 견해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편지잖아요. 근데 고린도 교인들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럴 수 있죠. 우리는 성령 체험도 많아. 고린도 교회 입장에서 우리는 예언도 있고 방언도 해. 그러니 지금 사도 바울이 쓴 이 편지, 고린도전서 이 편지를 보면서 이거는 그냥 우리가 참고 사항만 볼게, 이렇게 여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전하는 이 말이, 편지가 하나님이 전하는 말이라고 믿지 아니하는 자는 뭐라? 선지자냐 혹은 신령한 자가 아니다 이거예요. 내가 편지를 쓰지만 그 편지는 누구의 명령이라? 주님의 명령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이라 이거예요. 너가 너희들이 이것을 그렇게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너희들을 인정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삼십팔 절 시작. 만일,
만일 누구든지 알지 못하면 그는 알지 못한 자니라.
예, 계속 이어지는 그 똑같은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인정감을 받지 못한다라는 거죠. 자, 삼십구 절 시작. 그런즉 내 형제들아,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여러분 말씀의 사람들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나 또한 방언하기를 원합니다. 네, 그게 사도 바울이 원하는 말씀인 거예요. 마지막 사십 절 읽고 예배 말씀 마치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아멘. 이 모든 은사들은 어떻게 하라? 품위 있게, 단정하게, 누가 보든 누가 보든 빛을 담은 교회가 품위가 있고 질서가 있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라는 거예요. 예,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축복합니다.